연장 협약은 매번 부득이하다는 사유를 들어 쓰레기 대란 발생은 막아달라는 행정의 요구에 봉개동 주민은 공익적 견지에서 연장 기간 동안 마침내 올 자연과 사람이 행복한 봉개동을 꿈꾸며 헌법 제35조가 보장하는 건강하고 쾌적한 환경에서 생활할 권리인 기본권의 침해에도 참아내야만 했다. 세 번의 연장에도 모자라 다시금 연장을 요구하고 있는 행정의 지금의 현실에 주민들은 통탄하지 않을 수 없다. 더 이상 우리는 물러나지 않을 것이다. 참을 만큼 참았으며 양보할 만큼 양보했다. 지금부터 그동안 내려놓았던 우리의 권리를 투쟁의 깃발 아래 들고 일어서고자 한다. 오늘부터 봉개동 쓰레기 매립장 폐쇄를 선언하며 어떠한 폐기물 반입도 금지한다. 2019년 8월 19일 봉개동 쓰레기 매립장 주민대책위원회.